안녕하세요. 한방정보통의 김남식 원장입니다. 모든 치료 방법들이 있죠. 모든 치료 방법들에는 특효가 되는 어떤 특정 어, 질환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소화제를 먹으면 당연히 소화에 특화되어 있는 치료 방법들이고, 체외 충격파 같은 것들을 이용하면 석회가 끼어 있다든지 뭐 결석이 있다든지 하는 돌을 깨주는데 또 효과가 있고, 이렇게 여러 방면에 사용을 하지만 특징적으로 더욱더 효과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치료법들이 있습니다. 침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침치료는 굉장히 넓게 이용을 하고 있잖아요. 근골격계 통증 질환에 물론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내과적인 질환들이라든지 신경정신과적인 질환이라든지 여러 방면에 다 사용을 하고 있지만, 가장 치료 효과가 높은 것 두 가지만 뽑아라 라고 하면 바로 요통과 두통입니다. 요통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분들이 평생 동안 구십 퍼센트 대부분의 분들이 다 경험을 하는 질환이고, 그리고 원인은 다양하죠. 디스크, 협착증, 근육성 통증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질환들에 의해서 발생을 하지만, 모든 원인을 통틀어서 침치료를 시행하게 되면 요통이 개선된다는 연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효과들 때문에 영국이나 뭐 독일과 같은 서구에서는 침치료를 요통치료의 일차적인 방법으로 권고할 정도로 굉장히 그 치료 효과에 대한 우수성이 인정받고 있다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통도 마찬가지입니다. 두통의 원인이 또 다양해요. 뭐 긴장성 두통, 편두통, 군발성 두통과 같은 원인들이 있지만 그 원인들을 다 차치하더라도 모든 계통의 두통에서 침치료가 효과적이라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진통소염제를 복용하시는 것도 뭐 두통을 경감시켜주는 좋은 방법이지만 통증을 개선시켜주는 어 그리고 긴장된 것들 풀어주는 아주 좋은 방법이 침치료다라고 이렇게 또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워낙에 치료 데이터들이 많이 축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한의사들이 다 알고 계시는 부분이고요. 개인적인 의견으로 했을 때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질환이 침치료가 특효가 있는 질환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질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어떤 식으로 치료하면 증상이 좋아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구건조증 때문에 굉장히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안구건조증이 발생을 하게 되면 일단 건조감이 많이 생기겠죠. 눈이 뻑뻑해지고 건조감이 많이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이물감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모래가 들어간 것 같아요, 모래알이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이런 이물감이 발생을 할 수도 있고, 눈이 충혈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 눈물이 오히려 증가하기도 합니다. 눈물이 증가하게 되면 이게 안구 건조가 아니고 눈물이 증가한 거 아니냐라고 오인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눈물이 증가하는 것도 안구가 건조해졌기 때문에 각막에 자극을 받아서 눈물이 증가하는 것으로 안구건조증의 증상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안구건조증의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면 일단 건조해지는 증상이기 때문에 눈물 분비가 저하되는 것이 하나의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안구 표면은 우리 공기와 맞닿아져 있기 때문에 안구에 있는 수분이나 유분이 빨리 증발되어 버리는 것, 증발이 너무 과도하게 되는 것도 하나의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염증 반응들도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요. 안구에 생기는 염증 반응들 때문에 안구건조증이 유발되기도 하고요. 아니면 눈물샘에 발생하는 염증 반응 때문에 안구건조증이 유발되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눈물샘은 여기서 이제 눈물을 이렇게 분비시키는 그런 샘을 의미를 하는 것이고요. 눈물샘뿐만 아니고 안구에는 유분, 기름을 보충해주는 마이봄샘이라고 하는 기관들이 이렇게 눈꺼풀 따라서 분포를 하고 있거든요. 마이봄샘의 기능이 떨어졌을 때도 눈을 이렇게 유분기를 보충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할 때도 안구건조증이 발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러한 원인들은 다양하지만 사실은 안구의 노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눈을 영양해주고 눈에 생기는 물과 기름기를 조절해주는 기관들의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 때문에 굉장히 고통을 받고 계시는데요. 안구건조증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치료 방법이 없다는 게 굉장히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간혹 수술적인 요법을 사용하기도 하고 아니면 염증과 관련된 치료를 진행을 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뭐 온습포를 대주거나 아니면 인공누액을 사용하는 거 말고는 특별한 치료 방법이 없거든요. 안구건조증에는 침치료가 굉장히 특효가 되는 그런 치료 방법입니다. 실제 연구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한국한의학연구원에서 어, 진행을 한 연구이고요. 동국대학교 일산병원하고 동신대학교 광주병원이랑 연합을 해서 같이 연구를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이 안구건조증이 있으신 노인 환자 백오십 명을 이제 모아놓고 침치료를 하시는 분들하고 하루에 한 번 이상 인공누액을 사용하시는 분들하고 나누어서 효과 연구를 진행을 해본 거예요. 침치료는 어떻게 진행을 했냐면 일주일에 세 번씩 사 주 동안 꾸준히 침치료를 진행을 하시게 된 거고요. 인공누액은 하루에 한 번 이상 꼭 쓰실 수 있게 인공누액을 쓰는 횟수나 양은 상관없이 본인이 편하실 대로 인공누액을 수시로 사용하실 수 있게 해서 효과 연구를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요 치료 효과를 비교해주기 위해서는 객관적인 지표들이 필요를 하게 되잖아요. 그 첫 번째 지표가 바로 눈물막 파괴 시간입니다. 안구는 보호해주기 위해서 앞에 눈물막이라는 걸로 이렇게 감싸져 있어요. 이 눈물막은 수분도 있고 유분도 있는데 수분과 유분이 튼튼해야지 건조감을 예방할 수 있고 다른 여러 가지 자극에 대해서 안구를 보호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정상적인 경우에는 눈물막 파괴 시간이 잘 유지가 되는데 안구건조증이 있으신 분들은 눈물막 파괴 시간이 굉장히 짧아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물막으로 보호를 해주는 기능이 많이 저하되었다라고 보는 것이죠. 침치료를 꾸준히 시행한 군에서는 눈물막 파괴 시간이 오히려 십 퍼센트 길어졌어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 개선이 된 것이죠. 하지만 우리 인공누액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 퍼센트 악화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퍼센트 눈물막 파괴 시간이 짧아지는 경과를 보였던 것이죠. 두 번째는 바로 안구 표면 질환 지수라고 하는 거예요. 안구 표면 질환 지수라고 하는 것은 자가적으로 느끼는 여러 가지 증상에 대한 범주를 객관적인 지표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진행을 해보았더니 침치료를 시행한 군에서는 안구 표면 질환 지수가 삼십이 퍼센트 개선되는 것으로 나타났고 인공누액을 사용한 군에서는 이십이 퍼센트 개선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는 바스라고 해가지고 스스로 느끼는 안구 건조감의 정도를 표시를 한 거예요. 안구 건조감의 정도를 표시를 해봤더니 침치료군에서는 삼십육 퍼센트나 우리 증상을 호전해 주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인공누액을 사용한 군에서는 이십 퍼센트만 호전이 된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보면 침치료는 인공누액을 사용하는 것에 비해서 더욱더 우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눈물막 파괴 시간도 길어지죠. 자가로 체크하는 지수들도 좋아지고 스스로 느끼는 증상에 대한 것도 개선이 되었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침치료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다라고 이 연구에서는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고요. 특히 굉장히 특징적인 것은 뭐냐면 침치료를 시행했을 때는 이 치료 효과가 팔 주 동안 지속이 되었습니다. 인공누액을 사용했을 때는 인공누액을 사용하는 당시 한 몇 시간 정도만 증상이 개선되는 것으로 이 연구에서는 보고를 하고 있는데요. 침치료군에서는 침치료를 그 이후에 시행을 하지 않는 팔 주 동안에도 치료의 효과가 꾸준히 유지가 되었다. 그래서 침치료는 증상의 개선 효과를 가질 뿐만 아니고 증상이 개선된 정도를 꾸준하게 유지시켜주는 효과도 가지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효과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얻어지는 것인가, 그 치료의 기전에 대해서 또 연구를 해보았어요. 연구를 해보았더니 안구 주변에 있는 혈자리에 침치료를 하는 것은 눈 주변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역할을 첫 번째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주변에 신경이 분포가 되어 있거든요. 눈물샘을 조절해주는 신경이 있는데요. 그 신경은 우리 안신경의 지배를 받고, 그리고 삼 차 신경과 안면신경의 브랜치가 거기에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것들이 다 안구 주변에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그러한 혈자리에 자극을 해주게 되면 눈물샘에서 눈물을 분비해주는 것을 훨씬 더 원활하게 조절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증상을 개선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눈물막을 훨씬 더 강화시켜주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수분과 유분이 눈물막에 충분히 덮여 있기 때문에 건조해지는 증상을 예방할 수 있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과연 어떤 혈자리에 치료를 하는 것인가? 연구에 사용된 혈자리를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눈썹 주변입니다. 찬죽과 사죽공이라고 하는데요. 찬죽은 눈썹의 안쪽, 제일 안쪽 끝을 얘기하고, 사죽공이라고 하는 것은 눈썹의 제일 바깥쪽 끝을 이야기합니다. 찬죽과 사죽공이고, 그 가운데가 바로 양백이라는 혈자리예요. 그러니까 뭐 혈자리 이름을 안 외우시더라도 눈썹 주변에 있는 부분을 침을 놓거나 마사지하거나 하면은 증상이 좋아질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고요. 정명혈자리라고 하는데 우리 눈의 제일 안쪽에 위쪽을 보면 이렇게 움푹 패여져 있는 뼈가 이렇게 움푹 패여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침을 놓는 방법. 승읍이라고 해서 요 아래쪽 뼈, 안구와 아래쪽 뼈의 그 사이, 거기에다가 침을 놓는 방법. 눈썹과 눈꼬리의 중간에서 약간 뒤쪽으로 넘어가면 여기 관자놀이라고 하잖아요. 태양혈이라고 하는데 태양혈. 그리고 상성이라고 해서 눈동자에서 위로 쭉 올라와서 머리 위에 놓는 상성혈자리, 그리고 손발에 있는 합곡이나 족삼리 이러한 혈자리를 놓게 됩니다. 굉장히 어려우시죠? <laughs> 그래서 이런 거 다 외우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떻게 기억을 하시면 좋냐면요, 일단 눈썹 주변 안구를 싸고 있는 요 뼈가 있어요. 요 뼈를 둥글게 뼈를 둥글게, 그리고 관자놀이, 그리고 머리는 꼭 상성 혈자리뿐만 아니고 머리의 전체 이렇게 마사지를 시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의원에 내원을 하시게 되면 당연히 정확한 혈자리에 저희가 취혈을 해서 침치료를 시행해 드리게 되지만, 평상시에는 늘 뭐 침을 가지고 다니면서 눈에다가 맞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가볍게 지압을 해주시는 것도 증상 개선에 도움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눈썹 주변, 그리고 안구를 둘러싸고 있는 요 뼈의 마진들, 뼈의 모서리들, 그리고 관자놀이, 머리에 있는 이런 부분들을 손으로 수시로 마사지, 지압을 해주시면은 안구건조증을 개선시켜 주는데 더욱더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손발에 있는 혈자리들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다리 쪽에 있는 뭐 족삼리라고 하는 혈자리가 있기는 하지만 손 쪽이 훨씬 누르기가 쉽기 때문에 합곡 혈자리, 우리 소화 안 될 때 누르는 합곡 혈자리 있잖아요. 이 합곡 혈자리가 얼굴 쪽으로 진행을 해서 얼굴이나 눈 쪽에 있는 질환을 치료할 때 합곡에다가 침을 놓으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경락의 주행에 따라서 합곡 혈자리를 수시로 지압해 주시는 것도 안구건조증을 개선시켜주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안구건조증에는 우리 한약치료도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침치료가 워낙 뭐 효과가 좋아서 그렇지 한약치료도 버금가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중국에서 시행한 연구를 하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중국에서 열한 개의 임상연구를 모아가지고 굉장히 많은 대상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치료 효과를 연구를 해봤어요. 기명과립이라고 하는 중국에서 많이 쓰는 이제 한약이 있는데요. 눈을 맑게 해주는 약재들을 모은 거예요. 거기에는 뭐 여러 가지 약재가 있지만 특히나 숙지황이나 건지황, 그러니까 지황이라고 하는 약을 사용하고 구기자, 결명자, 익모초와 같은 약재들이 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약재들을 모아가지고 안구건조증이 있는 환자분들한테 시행을 해봤더니 아까도 말씀드렸죠. 눈물막 파괴 시간을 증가시켜주는 효과 첫 번째. 두 번째는 쉬머 테스트라고 해서 눈물의 양을 측정하는 게 있어요. 눈물의 양이 실제적으로 증가되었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고, 각막 손상이 있으신 분들에 대해서는 각막 손상이 빠르게 회복되었다라고 또 보고를 하고 있고요. 망막의 기능을 개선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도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약 치료를 시행해주게 되면 안구 건조증을 개선시켜준 것만 뿐만 아니고 각막이 손상되어 있으신 분들은 각막의 상처를 빠르게 치유하는 역할을 가질 수 있고, 시력이 떨어져 있으신 분들은 망막의 개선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시력이 개선되는 효과도 같이 얻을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효과는 망막에서 혈관 내피 성장 인자라는 것을 억제하고 에이치아이에프 원 알파라고 하는 그 염증 관련 매개체가 있거든요. 그거의 농도도 떨어뜨려 준다라고 연구 결과에서 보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망막에서 우리 시력을 담당해주는 신경이 있잖아요. 그 신경을 보호해주는 그 단백질이 있습니다. 그걸 바로 피이디에프 단백질이라고 부르는데, 한약을 복용하면 피이디에프 단백질의 농도는 점점 증가시켜준다. 피이디에프 단백질의 활성화가 높아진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한약만 먹으면 갑자기 시력이 좋아지고 뭐 점점 점점 좋아져서 뭐 몽골 사람처럼 뭐 삼백 미터 있는 것도 보이고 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작은 증가이기는 하지만 시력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 기능이잖아요. 그래서 작은 변화도 굉장히 중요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요. 특히나 우리 눈이 노화가 되면서 점차적으로 망막의 기능이 상실하면서 시력이 떨어지게 되는데, 그러한 것들을 예방해주는 효과만 하더라도 굉장히 큰 효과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때문에 한약 치료를 하시게 되면 우리 안구 건조뿐만 아니고 각막에 대한 손상을 예방해주고, 그리고 망막의 기능을 개선시켜서 시력을 보호하는 효과도 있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뭐 제가 서두에 뭐 굉장히 거창하게 말씀드리긴 했지만 요통, 두통과 더불어서 침치료가 굉장히 효과 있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안구건조증에 있으신 분들은 수시로 침치료를 시행하시면서 증상을 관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방정보통의 김남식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